바 여섯째 날의 광경. 바로도의 길 위에서 간절히 기도하고 정광명을 받아들인다면 모영가님은 생전에 쌓은 선한업의 공덕에 의해 구제받고 깨달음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부처님이 모습을 보이고 정광명이 모영가님 앞에 거듭 나타났지만 세세생생 얽힌 악업의 인연 사슬이 눈을 가려서 아직도 바로도의 어두운 길을 헤매고 있습니다. 자비광명에 기이하고 두려운 마음 없이 부처님 전에 나아가야 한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렇게 여섯째 날을 맞이하면 오방의 부처님들과 그 불국도의 일체 보살님들이 찬란한 광명과 함께 모습을 나타내십니다. 그러나 육도의 어둡고 희미한 빛도 모영가님을 유혹하니 마음에 흐트러짐 없이 정광명의 길로 나아가야 합니다. 이제 불성의 주인공인 모영가님은 흐트러짐 없이 들으십시오. 어제까지 다섯 부처님과 그 권속들이 앞길을 이끌고 위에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믿음과 용기를 내지 못하고 두려움과 공포에 사로잡혀 생전의 업이 이끄는 대로 헤매다가 오늘 이 자리에 머물고 있습니다. 두려움 없이 업의 사슬을 끊고 부처님의 자비의 빛 앞으로 나아갔다면 오방불이 비치는 오색광명과 하나가 되어 해탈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이제 방황하지 말고 깨달음의 길로 나아가길 바랍니다. 우리 육신과 세상을 이루는 원소들은 흰빛과 노란빛, 붉은빛과 초록빛으로 모영가님을 비칠 것입니다. 중앙에 비로자나불이 보살들과 함께 모습을 드러냅니다. 동쪽에는 아촉불이 보살들과 함께 나타납니다. 남쪽에는 보생불이 보살들과 함께 나타납니다. 서쪽에는 아미타불이 보살들과 함께 나타납니다. 북쪽에는 불공성취불이 보살들과 함께 모습을 보입니다. 오방불의 주위에는 사대 천왕이 외호하고 있습니다. 여섯 구원불이 제대보살과 함께 나타날 것입니다. 이 모두가 마음의 삼매 안에서 본래 갖추고 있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합니다.
제불보살은 서로 모습을 달리하고 몸에 지닌 법구와 법식은 달라도 모두가 모영가님을 위해 자비의 광명을 비치고 있습니다. 비로자나불로부터 청정한 깨달음으로 이끄는 지혜의 광명이 나와 가슴을 파고듭니다. 눈부시게 밝은 광명의 구슬들이 무한히 이어져서 비치고 있습니다. 아촉불의 가슴으로부터 청정한 깨달음으로 이끄는 백색 광명이 펼쳐져 모영가님에게 닿습니다. 눈부시게 하얀 정광명의 빗줄기가 무한히 뻗어 비추고 있습니다. 보생불로부터 평등한 지혜의 노란 광명이 빗줄기를 뻗어 모영가님에게 닿습니다. 황금빛 노란 빗줄기는 구슬처럼 무한히 빛나는 모습으로 모영가님을 이끌고 있습니다. 아미타불로부터 일체를 분별하는 지혜의 깨달음을 드러내는 붉은 광명이 모영가님의 가슴을 파고듭니다. 그 광명은 붉게 빛나는 광명의 구슬이 사슬로 얽혀 모영가님을 향해 무한 지혜의 광명을 펼치고 있습니다. 청정하게 빛나는 깨달음의 정광명은 모영가님의 앞에서 눈부시게 빛납니다. 빛과 빛으로 얽혀 시방세계 삼천대천 세계를 가득 채우면서 역과 우유의 차별 없이 영가님을 감싸며 마음을 어루만질 것입니다. 본성의 주인공인 모영가시여, 이 모든 정광명은 모영가님의 마음으로부터 자연스럽게 펼쳐져 드러난 것입니다. 다른 곳에서 온 것이 아니라 마음이 낳은 산물이니 놀라지도 말고 애착을 가지지도 말아야 합니다. 분별을 떠나면 즉시 평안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시방을 가득 채운 정광명의 빗줄기들과 제불보살님들의 모습은 영가님들에게 스며들고 이윽고 완전한 깨달음을 얻게 됩니다. 그러나 모영가님이 본래 마음이 가진 청정한 본성을 깨닫지 못한다면 깨달음의 완성에 이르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불성의 주인공 모영가님이시여, 눈앞에 펼쳐진 정광명의 빗줄기들은 네 가지 지혜의 빛이며 불공성취불로부터 비추는 정광명임을 알아야 합니다.
어느 생인가 간절히 세운 원력과 작은 수행의 힘이 있다면 영가님은 법계를 가득 채운 정광명이 마음으로부터 펼쳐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위대한 본래의 자성에 이르러 모 영가님은 결코 윤회의 길로 돌아오지 않을 것입니다. 지혜의 광명이 비치는 한편에는 육도의 흐린 빛도 번지고 있습니다. 천상계의 희미한 흰빛, 아수라계의 어두운 붉은 빛, 인간계의 희끗한 푸른 빛, 축생계의 희미한 초록빛, 아귀계의 탁한 노란빛, 지옥계의 컴컴한 회색빛이 영감님 주변에서 어른거립니다. 업의 굴레를 벗고 생전의 짝을 내려놓고 오직 마음을 한곳에 모아 불순하고 희미한 빛에 이끌려선 안 됩니다. 정광명의 빛을 외면하고 육도의 흐리고 어두운 빛을 따라 나선다면 해탈의 기회는 사라지며 윤회의 고달프고 거친 길을 헤매게 될 것입니다. 불성의 주인공 모영가시여, 생전에 들었던 부처님의 가르침과 거룩한 법문을 떠올려 보십시오. 부처님의 지혜가 이끄는 대로 밝게 빛나는 청정한 정광명에 의지해야 합니다. 부처님께 귀의하고 가르침을 따르며 승가에 의지한 공덕으로 마침내 해탈에 이르리라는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다시 한번 오방불국토의 부처님께 기도를 올립니다. 내가 다섯 가지 독에 이끌려 윤회를 거듭할 때 다섯 부처님과 보살님들께서 나를 감싸고 이끌어 주시니 네 가지 지혜에 빛나는 길로 나아가게 하소서. 바르도의 위대한 길목에서도 마음의 혼란에서 벗어나 부처님께 기이한 공덕으로 깨달음을 이루게 하십시오.